안녕하십니까. GEVR 조정욱 대표입니다. 아, 지금 저기 현재 그 국제 소방박람회 때문에 라스베가스에 도착했는데요. 렌트카를 빌리러 왔습니다. 이 렌트카에 저기도 지금 테슬라가 있고요. 저기 아이오닉이 있습니다. 아이오닉 전기차. 여기도 지금 테슬라. 여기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만약 여기도 불이 났습니다. 어떻게 됩니까? 지금 소방 지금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와가지고 불을 끌 수 있을까요? 저는 어렵다고 보습니다. 라스베가스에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요, 국제소방박람회가 아닙니다. 국제소방박람회보다 더 중요한 건 전기차가 화재가 났을 때 이 전기차를 끌 수 있는 EV가드가 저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배터리 전용 약제, 체크받은 전용 약제를 사용했고요. 소방관이 와서 이미 들어서 한다는 거는 늦었습니다. 십 분 뒤에 도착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해가지고 불을 화재를 진압하게 되면 여기 있는 재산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. EV가드 기억해 주십시오.
인명도.
인명부대.
네.